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공급절벽 핵폭풍이 또 몰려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공급절벽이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내년 이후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최소한의 공급절벽은 계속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핵폭풍, 핵폭풍 몰려온다까지도 지금 이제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전의 공급 절벽하고 조금 질적, 양적으로 좀 더 커질 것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 전문가들 지금 나와가지고 공급 부족 여전한데 매물 증가든 하락 신호, 뭐 전문가도 집값 예측 불가, 이런 내용이 지금 기사가 있는데 이 밑에 이 지금 집값 예측, 예측을 하고 있는 이 양반들을 보면은 참 한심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네. 지금 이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냐. 지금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는 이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는 집값을 예측을 하는 것이 아니고 입주 물량, 공급 물량을 예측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착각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입주 물량이라고 있죠. 여러분들 뭐 공급, 이 공급에서 가장 많은 차지하는 것이 입주 물량, 그리고 무슨 뭐 공급 물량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네. 뭐 입주 물량도 있고 공급 물량도 있는데 이것은 시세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은 시세와 같이 가질 않아요. 그래서 아파트 시세, 부동산 시세에서 좌우하는 가장 큰 요인이 무엇입니까? 화폐 가치입니다. 화폐 가치. 이게 가장 큰 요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연구를 하지 않으니까, 분석을 하지 않으니까 입주 물량, 이 공급에 따른 입주 물량 이거 하나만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입주 물량과 시세는 반대로 움직입니다. 정반대로. 이 말은 무엇이냐? 입주 물량이 최대가 되었을 때, 공급 물량이 최대가 되었을 때 사실은 아파트 가격, 부동산 가격은 바닥을 찍고 턴하게 됩니다. 그리고 입주 물량, 물량과 공급 물량이 가장 적게 나타날 때가 부동산 가격, 아파트 가격은 고점을 찍는 경우가 가장 많아요. 그래서 입주 물량과 공급 물량은 사실상 그 시세를, 바로미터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화폐 가치가 만들어내겠습니다. 만들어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화, 그러한 화폐 가치에 따라서 아파트 시세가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입주 물량과 공급 물량은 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 극심한 공급 가뭄, 아파트, 민간 아파트 가격이 십오 퍼센트만 분양이 된다고 합니다. 이 내년도입니다. 그래서 내년도도 마찬가지고 계속, 어, 지금 공급 물량이 감소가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공급 가뭄이 계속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공급 가뭄 이 자체만으로 시세가 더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것은 연관이 그다지 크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바닥과 고점을 주로 예측을 할 때가 공급과 입주 물량 그리고 공급 물량이 많냐 적냐에 따라서 어느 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것이죠. 사실은 화폐 공급량 이상으로 시세가, 아파트 시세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것을 바로 오버슈팅이라고 하게 됩니다. 더 이상 아파트 가격 잘 안 올라갑니다. 거기서부터 가격 조정 혹은 기간 조정이 이어지기 때문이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공급 가뭄이, 이제 입주 물량이라든가 공급 가뭄이 계속 나타나게 된다면은 실수요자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된다는 것이고, 아파트 가격이 좀처럼 내려가지 않는 부분이 크다. 그런데 입주 물량, 공급 물량이 최대로 지금, 어, 작게 나왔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가 아파트 가격이 고점을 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입주 물량, 공급 물량과 아파트 시세는 정반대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네, 저는 이것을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보기 때문에 대부분 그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서울도 제가 이천십이 년도, 부산도 이천십구 년도를 바닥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입주 물량과 공급 물량이 최대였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가. 그래서 그 당시가 바닥이었다고 제가 확신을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월 단위까지도 제가 끊어서 정확하게 바닥 지점, 시점, 그리고 상승을 통하는 시점까지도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됐다. 그래서 아파트 입주 물량 이천이십삼 년까지 감소세가 계속 이어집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이 아니고 이게 맥시멈으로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좀 더 이어지게 된다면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저는 입주 물량이 네, 감소. 그러니까 이 공급량이 감소가 된다. 그래서 가뭄, 우리가 지금 가뭄이라고 하죠. 이것이 이어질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단기적인 우리가 대세로 봤을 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우리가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최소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 사이 공급 물량이 최소가 되었을 때 시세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꼭지가 된다고 그랬죠. 네. 입주 물량이 최소가 됐을 때 꼭지가 된다. 이 논리를 잘 보시다. 그래서 제가 이 년 전부터 뭐라고 했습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이에 어, 큰 꼭지가 만들어진다. 그리고 여기서 더 치고 가는 아파트도 있을 겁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네. 양극화에 따른 상승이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반대로 입주 물량이 최대가 될 때가 있습니다. 입주 물량이 가장 많은 해가 있습니다. 입주 물량이 가장 많은 해, 그 해당 연도가 입주 물량이 가장 많아. 최대가 됐다. 최대가 됐다. 예, 이때는 무엇입니까? 이게 아파트 가격이 바닥이 됩니다. 바닥을 찌니까 입주 물량이 최대가 되는 그 해가 있습니다. 해당 연도. 그때는 아파트를 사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왜냐? 입주 물량이 가장 많기 때문에 시세가 가장 저렴합니다. 이때 나타났다는 현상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역전세난이라 했죠. 역전세난. 입주 물량이 많은 거예요. 역전, 역전세난. 네. 역전세난이 펼쳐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시세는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재명 지사도 마찬가지지만 여야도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민간이 이걸 십 퍼센트로 제한한다. 이 대장동 방지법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지금 뭐 여당도 마찬가지고 야당도 마찬가지고 공급 절벽을 계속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근데 희한하죠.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이 입주 물량이 공급 물량이 최소가 되는 해가 된다고 했죠. 그런데 정치권도 이렇게 맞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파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파동. 희한합니다. 이 파동이 계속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파동이. 파동이 완성, 완성이 되는데 핑계거리를 지금 이런 희한하게 지금 사람도 자연도 우주 만물의 법칙에 따라서 결국에 이 시간을, 시간론입니다. 시간론. 시간을 똑같이 이렇게 맞춰갑니다. 어떻게든. 시간을 거스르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이 공급 절벽을 계속 가중시키는 이런 역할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최하로 떨어지는 공급량이 나, 마, 만들어졌을 때가 그 해가 일시적인 대세로 보면, 어, 큰 대세로 봤을 때 A파, B파, C파 이제 조정파가 나오게 됩니다. 하락파. 거기서 이제 꼭지를 치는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대장동 특혜 의혹 이 지금 보시면은 내용을 보시면 특이한 게 있습니다. 민간 사업자 투자 지분을 오십 퍼센트 이윤, 이윤을, 아니, 민간 사업자 투자 지분을 오십 퍼센트로 제한하고 이윤율은 총 사업비의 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시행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네, 민간 사업자가 투자를 하는 사람도 있고 시행하는 사람이 십 퍼센트 이내로 수익률을 너희들은 제한이 되니까 어, 이렇게 설정이 됐다 그러면 누가 이거 아파트 짓겠습니까? 누가 이거를 시행을 하겠어요? 민간 사업자가 여기 달라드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뭐 시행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입니다. 수익률 십오 퍼센트 이 수익률이 맞춰지지 않으면은 시행을 안 해요. 중간에 뭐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 근데 십 퍼센트 이하면 누가 지금 아파트 만들겠습니까? 아무도 안 하죠. 이 말은 무엇이죠? 공급 절벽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어떻게든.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된다는 내용을 보시고, 그러면은 마찬가지입니다. 재건축도 마찬가지죠. 재건축도 마찬가지고 초과이익에 대해서 환수가 들어갑니다. 민간사업자도 참, 민간사업자도 초과이익을 십 퍼센트로 제한이 돼 있고, 공공사업자는 어떻게 됐습니까? 다 환수입니다. 이거 애초부터 분양가가 제한이 돼 있고 분양가 상한제가 돼 있고, 그러니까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모든 사업장에서 유일하게 환수가 안 되는 것이 어디입니까? 재개발입니다. 재개발은 환수가 안 돼요. 대부분에 보시면은 서민들 그리고 오래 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환수, 초과이익 환수를 재초환이라고 합니다. 네, 재개발 초과이익 환수, 재초환, 이거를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재개발에 사람들이 좀 몰릴 가능성이 크다. 네, 시행도 마찬가지고 재개발 사업적으로 뭐 시행은 조합이 시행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크다. 재건축도 초과가 되고 민간사업자도 초과가 되고 환수가 되고 십 퍼센트 이내로 못 박아두고, 공공사업자도 마찬가지고, 남은 것은 재개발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니까 서울 빌라 매매가 월간 상승률 일 퍼센트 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눈치 까는 거죠, 여기서 바로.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된다 라고 됩니다. 근데 재개발이 지금 과연 이게 언제 완공이 됩니까? 보통 칠 년에서 십 년이잖아요. 그러면 공급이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나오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십 년 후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급에 대한 이 문제는 저는 숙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숙제. 영원히 풀 수 없는 숙제가 되는 겁니다. 이 잘못하면은 홍콩 시장으로 갑니다. 홍콩 시장. 일본이나 미국의 양극화, 어마어마한 양극화를 벌어지게 됐죠. 미국이나 일본. 그 시장으로 자꾸 달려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치권들이. 그래서 이재명표 부동산 공약을 보니까 이게 뭐 쑥대밭 같던데요. 쑥대밭. 국토보유세 매긴다 그러고 개발이익 환수를 다 지금 전부 다 지금 뭐 환수를 한다잖아요. 누가 지금 새 아파트 만들겠습니까? 누가. 이 부분 잘 보셔야 되는데 특이한 게 있습니다. 앞전에도 있죠. 네, 백만 호 공급을 한다요. 이재명 경기지사, 경기지사 지금 이제 강력한 대권주자죠. 백만 호가 어떤 백만 호인가를 보니까 이, 여기 나옵니다. 이 백만 호가 전부 다 장기 공공임대예요. 공공주택. 임대 공공임대주택입니다. 공공임대. 백만 호. 근데 민간에서 만들어내는 양질의 아파트 공급은 단 한 채도 없습니다. 영채, 영채. 사람들이 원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주거 취약계층들이 필요한 어떤 일정 부분에 공공임대주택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어, 있죠. 뭐 지금 사회 취약계층도 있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우리가 자발적으로 이제 사회적 경제적 자립이 어려운 사람들, 네, 자립이 안 되는 사람들, 장애우도 있을 것 같고요. 그 사람들 일부에 한해서 공공임대주택을 만들어야 되는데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을 지금 백만 원 만들어갖고 지금 모든 사람들을 임대주택 지금 넣으려고 합니다. 이 양반도 참 특이한 양반이에요. 사람들이 필요한 건 민간 아파트, 민간에서 만들어낸 양질의 아파트잖아요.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주거복지입니다. 공공임대를 만드는 것도 주거복지죠. 사회 취약계층들, 그리고 한계가구, 한계가정들. 물론 필요하지만 이게 소수입니다. 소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필요한 거는 민간의 양질 아파트 공급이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개발이익 환수가 있습니다. 토지용도 변경사업 백 퍼센트 이익 환수. 아니 대부분의 재개발 재건축도 마찬가지지만 종상향 다 하잖아요. 종상향 안 하면 개발 이익이 없는데, 아니 사업성이 떨어지는데. 그래서 이 부분은 재개발 말고는 전부 다 환수가 되니까 지금 이제 빨리 사업 추진을 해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재개발 재건, 특히 재건축은 빨리 사업을 추진을 빨리 하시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 조합 설립도 가능한 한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어, 이 뭐 지금 사업시 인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주택 공급을 완전히 차단하는 효과를 이 양반이 지금 만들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년 이후부터 저는 이재명 경기지사가 될 것 같아요. 왜 될 것 같냐? 이 내용을 보시면은 삼십오만 원, 삼십육만 원 준대요. 네, 이 돈에 삼십육만 원 주고 아파트 가격은 저 안드로메다로 보내게 되겠죠. 청년들한테. 지금 이 청년 통장이란 것은 이 년입니다. 이 년 만기를 채우게 되면은 플러스 삼십육, 삼십육만 원을 정부에서 지원한다는 얘기입니다. 삼십육 받아가지고, 삼십육만 받아가지고 무슨 자산 형성에 도움됩니까? 그냥 뭐 거하게 술 한잔 먹으면 날아가는 돈인데. 근데 사람들은 여기 찍는다는 거죠. 삼십육만 원에. 우리가 이십오만 원 보시면은 지금 뭐 재난지원금 이십오만 원 받으니까 몰표 거의 나왔잖아요. 몰표. 근데 아파트 가격은 어떻습니까? 이, 이억 오천 이상 올랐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이십오만 원 받고. 서민들이 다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도 여기 표가 몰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 나라의 지도자는 그 나라의 국민의, 예, 저는 수준, 그 나라의 딱 그 수준입니다. 수준. 그래서 저는 이재명 경기지사가 지금 강력한 대권 후보인 이재명 경기지사가 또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공급 절벽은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기본적으로 끌고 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